올라오니까 점점 영어가 많아진다. 한국어가 절반? 오공한테 가볼까요? 풀을 놔뒀어. 아무나 먹어도 돼. 붙어서 평, Q, 평. 그렇지! 이제 6렙이 되거든요. 풀 써야지. 안 써? 풀이 없나? 아, 맞네. 풀이 없네. 그럼 죽어야죠. 거기 거기 물고기다. 인간폼으로 변신하면 들어갑니다. 오케이. 풀 뺐다. 까비. 가도 될 것 같은. Let's go, let's go! 야호! 엘리스 스타스이커 여기 있는데, 노플이야, 노플. <laughs> 붙어주는 중. 와우. 와, 그 옛날 그거 보는 것 같네. 그 렌가 아지르벽 4단 점프. 이런 끝이잖아. 얘네 노릴 게 나밖에 없었어. 아이고, 더 그냥 포기 못하게 해볼까? 안달나게? 아이고, 어떡해. 이제 도망가자. <laughs> 아, 갈까 말까. 아, 할래 말래. 아, 할래 말래. 할래 말래. 아, 할래 말래. 할래 말래.
이젠 하지 말자. 아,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피해주고. 우후! 아이고 GG. 어? 크레이지 드라이버? 빙그르르 빠. 더 붙어봅시다. 그냥. 더 안되나? 까비. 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.
으아! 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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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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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래서 손익계산 두드리면 어때? 우리 쌍날비거든? 파이크야? 한번 같이 해볼까? 아, 쉣. 가보자. 나이스! 전투 위협 차지해버렸다. 레벨업 타이밍 몰랐지? 나도 몰랐어. 초반에 킬 경험치 들어가니까 꿈에도 못 꿨네. 레벨업 타이밍. 되나? 아! 잡아줘잉! 그렇지! 문상준이 반등성명 안되나? 어? 어? 살아줄 수 있나요? W가 도나? 이제 ZQ가 오는데? W가 돌긴 했어. 아...
아군이 당했습니다.
What? 왜 항상 우리는 손해보는 거야 올라가면. 그럴 거면 올라가지 말던가. 이제 파이크 란다. 카르마가 올 수 있다. 아, fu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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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. 아! 만트라 빠졌어. 개차 맞았어 나. 어? 근데 뭐 있겠다. 이렇게 거리를 준다고? 안 돼. 딱 봐도 뭐가 있잖아. 그걸 왜 끌어! 여기서 얼굴 보여주면 방심할 거요. 가봐, 가봐. 끝까지 가봐. 아, 너 6렙 아니야? 아, 이거는 아쉽네. 아쉬워, 슈바르. 잊었네? 아, 근데 나도 더 하면 안 됐어. 더 하면 안 됐는데. 이렇게 된 거는 교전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냥 상대 정글 쪽 계속 들어가서.
끌고 왔어. 아, 씨. 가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
라트리안 온듀.
아,
집중하세요.
따. 망했네. 아, 어떡하지, 이제? 유충? 유충 올라가야겠는데? 지금 나 들켰거든, 얘들아? 그냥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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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! 치라고! 아오, 시간 끌리면은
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.
미치겠네. 그냥 쓰레기가 됐잖아, 이러면 나. 재활용도 안 돼, 얘들아. 어떡할 거야. 아니, 이거 시작이 파이크 그 이풀 그 이스고풀이 뭐냐고, 이스고풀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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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얘들 피 빼놨다, 얘들아. 피 빼놨어, 피 빼놨어. 피 둘 다 반피. 오케이, 이러면 욕 먹었지? 오케이, 좋아. 나 이제 궁 있어. 뭔가 되지 않을까? 근데 안 해? 알았어. 그래, 그래, 밖에 돈 벌어와. 나 집안일 하고 있을게. 돈 벌어와. 그래, 알겠어. 자이드 오는데, 자이드? 어? 거할만한데? 나이스! 따 죽여! 아, 킬양보 왜 이래?
엘레사티. 흔들리지 마라.
따따따따따 따야 따야! 오, 갓. 더 되나요?
가엘라.
나이스! 빙그르르 빵빵씨! Nice! Great!
살려주고! 그렇지, 한번 살려준 대가로 궁을 쏙쏙 써주는구나. 아니, 아까부터 이거 왜 이러냐고, 호웨이랑 너랑 짝짝꿍이. 에? 사일러스, 문상준, 상준아, 군대에서 이상한 거 배워왔니? 너가 가르면 안 될 텐데, 그거를? 하늘 갈랐다고.
라스리안 온디.
야, 이거 위험한데요? 으아! 그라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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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라제! 오씨, 들어갈 뻔했다.
라스리안 온디. 흔들리지 마라.
으아! 으아! 피해, 피해, 피해! 따! 좋은데? 합류하라. 집결하라. 오케이, 강타 썼어. 갈까? 우리 이거? 얘 텔도 없어. 근데 오진 않네. 더 되나? 가는 중. 나이스. 호호! 오! 약간, 아! 제발! 오, 씨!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야, 스펠 다 썼네, 이걸로. 나이스! 나 노린다. 나 노린다. 나 노린다. 따! 테카이! 까비! 잡아주시고, 아, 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